싸싸싸싸싸싸싸 뻥! 아, 가, 아, 왜? 지나갔잖아요! 이게 엄청나게 막 되게 커- 은근히 컨트롤을 요하는 게임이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제가 한번 저의 컨트롤, 신의 컨트롤로. 근데 이거 뭐 그거라면서? 여기 스트리머 이름 쓰면은 뭐 스트리머 그 사진으로 바뀐다며? 근데 약간 유명하신 분들만 된다고 하더라고. 이 사람 한번 봐보고 싶어요 하는 거 있어? 나는 귀요밍은 안 나올 거야. 안 나와. 염따? 오킹님 안 나와. 안 나오는데? <laughs> 어허, 나오네? 아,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구나. 아, 또 누구 있어? 서세범님? 아, 나오네. 리퍼 갱지 엉덩이 사진 무단 소지. <laughs> 뭐야, 뭐야. 또, 또 누구 있어? 김재원님은 누구야? 아, 뭐야, 이거. <laughs> 베이컨백스 흉악범 뭐야. <laughs> 수탕님? 어, 나오네. 나 일단 운망이고, 제목은 강혜원을 사랑한 죄. 강혜원을 사랑한 죄입니다. 제목. 강혜원을 사, 이게 죄지. 사랑하면 안 될 사람을 사랑한 거지. 강혜원을 사랑한 죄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와. 뭐야. 뭐야. 나 방금 뭐 했다고 죽은 거야? 아, 경찰이, 아, 여기 감전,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여기 감전이 되는구나. 여기 이렇게 가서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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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거 잠깐, 이거 생각 좀 해야겠다. 기다려봐. 제대로 해볼게요. 아니, 이런 데, 아, 이런 데 가면 맞고. 지나가서. 자, 오늘 할 게임은 감옥탈출 게임. 지금부터 생각, 아니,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피해가지고서 바로 문으로 이렇게 가지고, 우망이가 탈출, 여기 이렇게 피해가지고서, 이, 이게 아니야? 다시! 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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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피해주고 문으로 간 다음에 피해가지고서, 어, 어, 이거 어쩌가, 어, 어, 이거, 이거 뭐 어떡, 어, 이렇게 가서, 어. 다시. 전기 피해주고 문으로 가가지고서 한 번에 큐 가고 유인하고 유인하고 난 일로 가고 여기 건, 그치. 이렇게 쉬우면은 탈옥이 안 되지. 음. <laughs> 뭔가 어려운 게 있어야지. 인생 이렇게 쉬울 리가 없지. 그럼 그렇지. 오케이. 머리를 좀 쓰면서 하겠습니다. Think about 하겠습니다. 유인하고, 어, 나 일로 가고. 자, 여기서 어떻게 갈 것이냐. 여기 수많은 나무를 돌다리도 거... 아, 오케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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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고. 이거 어떻게 알아? 어, 터져주고. 자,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. 아도겐! 오! <laughs> 피지컬! <laughs> 아니, 같은 범죄자끼리 뭐 하는 거예요, 당신? 얍! 오케이. 이거 뭐야? 뭐야, 이건? 아니, 왜? 아니, 이게 처음부터 하는 게 어이없어. 이제 눈 감고도 할 수 있다. <laughs> 죄송해요.
이쯤 되면 일부러 죽이는 것 같다.
아, 꼭 탈출시켜드리겠습니다. 제가 꼭 탈출시켜드리겠습니다. 어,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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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이거, 이거 뭐야. 왜 갑자기 히든 엔딩 본 줄 알았어. 여태까지. <laughs> 여태까지 안 나온 거 나오길래, 어, 나 히든 엔딩 본 건가? 이러면서 좋아하고 있었어, 지금. 유인해서 여기 떨어뜨린 다음에 나는 일로 가고, 여기 이렇게 가서 일로 가는 거고, 아닌가? <laughs> 일로 가는 게 아닐까? 조금 절로 가는. 다시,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자, 다시. 여기 떨구고, 나는 바로 일로 슝 가고, 나무. 일로. 피해주고, 빵. 여기서, 피지컬로! 여기서. <laughs> 아니, 가까이 안 갔잖아요. 어느 정도 떨어져 있었잖아요. 아니, 사거리 지켰는데 뭐 하는 거야, 진짜.
아, 피지컬로 하고. 아, 아 이렇게 하나의 피지컬로 가고. 아, 탈옥 세트 가지고서 끈끈이 장갑 구매하고요. 어, 여기 이렇게 조심하게. 예민한 애들이니까 닿으면 안 돼. 아주 조심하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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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. 오, 깜짝이야. 어! <laughs> 무슨, 야, 무슨 생각할 시간도 안 주고 무슨 찌부를 지키냐! 뭔 놈의 게임이 이렇게 빨라! 일단 한 번 죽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야 되는 게임이네, 이게. 일단 무조건 한 번은 죽어야 되네. 그치? 자, 갑니다. 저 진짜 가요. 떨구고, 그리고, 아바바바바바, 빵! 터지고, 아, 도게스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비구단 바로 가고, 탈옥 세트 가서 끈끈이 장갑 구매하고, 아. 마우스가 내가 너무 빠른가? 다다다다다다 뻥. 아, 피지컬로 가고, 예, 끝까지 본 다음에 난 지나가고, 탈옥 세트 사서 하고, 여기서 마우스 조심해서. 바로 찍자마자 오케이. 지뢰주의. 아니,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아, 잠깐만, 여기 지나가죠? 잠깐만요. 살, 살짝 대가리 숙여 안 닿게 지나가면 지나가지지 않을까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여기 살짝.
여기를 살짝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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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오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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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 다음에 오케이. 어. 아, 들어왔잖아. 탈출한 거 아니었어? 내가 게임도 지뢰찾기 게임은 진짜 못하거든요. 나 그 컴퓨터에 있는 지뢰찾기 아예 못해. 나 그거 깨본 적을 없어. 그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를 아예 모르겠거든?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오케이. 톡. 아, 조금 급하게 하지마. 나 진짜 왜 이렇게 급하냐. 잘못 왔어, 잘못 왔어, 잘못 왔어. 다시 뒤돌아서. 아니, 아까 절로 가니까 터지길래. 아, 클릭. 나 몰랐어. 아, 아니, 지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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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! 아, 뭐야? 아, 맞게 했는데 왜 다시가 나와? 어? 재수를 클릭하라고? 야야야야, 오케이! 이거거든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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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았어. 탈옥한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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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뭐야? 진짜, 진짜 말씀 어떡하냐, 진짜. <laughs> 아, 나 진짜 손이 이렇게 늙들어서 어떡하냐, 진짜 늙어가지고서. 아, 씨, 미치겠다, 진짜.
너무 늙어버렸고 저도 늙어가지고.
너 왜 이렇게 늙었어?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아, 뭐, 마, 마우스가 안 움직였어. 나 진짜 마우스가 안 움직였다고. 여기서 잡아, 잡아, 잡아. 오케이. 그 다음에 바로 찾아. 아, 이거 어떻게 가냐고, 이거를. 차도를 막 건너는데 당연히 죽지. 차가 저렇게 쌩쌩 달리는데. 아, 나 진짜 어이없네. 야, 내놔, 내놔, 내놓으라고. 비켜요. 비켜, 저 아니에요. 어. 아, 일로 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건너가는 거 아니에요? 생각하지 마. Think about 하지 마. 그냥 너의 그거에 맡겨. 아무 생각하지 말고. 야, 없네, 나. 가자. 아, 그래. 야, 이런 게임에서 무단횡단 하라고 알려주진 않을 거 아니야. 이런 교육적인 게임에서. 나 어딨어요? 나 어딨어? 어. 뭐 하는 거야? 전철이 안 와! 이런 게 어딨냐! 전철이 와가지고서 알 타려고 했는데 죽었다. 빨리 와! <laughs> 님들, 어, 전철역에서 사람 기다리다 깔려 죽어본 적 있으세요? 아니야, 기다렸을 뿐인데 깔려 죽어본 적 있어요? 오케이. 육교로 건너서 여기 조심하고 홍대역 가고 여기서 기다려야겠어. 이쪽에서 기다리겠어. 이쪽 안 내릴 거 아니야. 여기 타고 오케이! 오케이, 끝! 야호! 끝났다! <laughs> 너무 쉽구야! 아, 너무 쉽다. 나 되게 길게 있을 줄 알았어, 뒤에서. 근데 왜 물음표야?
세상 이렇게 쉬울 리가 없지. 뭔데, 뭔데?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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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엄마 왜? 왜 뭔데? 강혜원을 사랑한지 그래. 공무집행 왜? 강혜원 사랑하면 안 되냐? 왜, 왜? 와! 와! 잠깐만! 아, 야, 이게 어딨어! 죽어, 죽어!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. 컨트롤 이상해요. 전사면으로 하겠어. 죽으라고, 죽으라고, 죽으라고. 아, 제발! 아, 제발로! 제발로 이거 그거잖아. 그 뭐야, 스노우맨 왕에서 저거 이렇게 하는 거잖아. 난 오늘 이거 깰 수 있겠지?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, 나 진짜 저 폭탄이 너무 안 들어간다고, 저게. 왜? 좋아. 아, 제발 또 쳐도, 아, 제발! 제발 터져! 제발 부탁이야! 터지라고! 야! 아, 아! 마지막에 깼잖아! 마지막에 깼잖아! 아이, 진짜로! 깬 거잖아, 이거! 깬 거잖아! 깬 거잖아, 이거 솔직히 깬 거잖아! 깬 거잖아! 이거 깬 거 맞잖아! 깼잖아, 이거 깬 거잖아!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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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
아, 나 너무 억울해. 아, 좀 들어가라고, 이 폭탄이 나쁜 자식아. 어, 어, 가슴이 너무 아파요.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. 이렇게 바로 암덩어리인가요?
좋았어. 세 방 남았어. 두 방 남았어. 오케이, 끝났니? 아니니? 아닌가요? 제발 터져, 터져, 터져. 오케이, 끝났어. 아, 나 드디어 탈옥합니다, 님들아. 나 드디어 탈옥해요. 나 드디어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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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탈옥한다. 죽은 횟수가 왜 나와, 저거? 이거 왜 나와? 이거, 이거 왜 나와, 이거, 이거, 이거. 야, 열 번 만에, 오케이. <laughs> 열 번, 열 번 만에 끝냈습니다. 어, 이렇게 저는 운망 감옥 탈출하기 게임 무려 십 트 만에, 예, 끝냈고요. 이거 안 나오게 못합니까? 약속한 대로 십 트 만에 끝냈습니다.